찬물을 먹으면 해로운 이유. 사람들은 종종 질문을 합니다. 덥고 갈증이 날 때 이 찬물을 마셔야 갈증이 해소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시원하다고 이제 느끼고 찬물을 과감히 사용을 합니다. 만약에 찬물을 먹는 사람이 위가 좋지 않거나 소화작용에 문제가 있는 분이라면 찬물은 마치 독과 같이 우리 몸에 아주 좋지 않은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 찬물을 마시게 되면 이 찬물은 우리 몸 속에 소화작용에 아주 큰 문제를 초래합니다. 건강한 사람도 문제가 되지만 여러 가지 소화기나 또 암 환자나 당뇨나 혈압 환자들에게 이 찬물은 우리 몸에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특별히 이 찬물을 먹는 순간 식도를 통해서 위장에 들어간 그 물은 온도에 따라서 우리 위의 온도를 떨어뜨립니다. 특별히 우리 몸은 36.5도의 체온을 갖고 있는데 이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우리 몸은 굉장히 많은 트러블에 시달리게 됩니다. 특별히 그 온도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 우리 몸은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찬물을 계속 먹게 되면 우리 위장은 위장 기능이 문제가 되면서 염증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조건에 이제 생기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떨어졌던 온도가 다시 올라오기 위해서 시간도 필요하지만 우리 몸의 온도가 그쪽으로 집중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찬물을 식사 후에 마시게 되면 흔히는 체를 하거나 이렇게 탈이 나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 찬물을 계속해서 습관화되게 마시게 되면 소화 기능이 문제가 되고 소화액도 이제 문제가 되어서 결국 소화 장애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흔히 이제 찬물을 마셨을 때 직접적인 질병 중에 하나가 이제 위 기능 장애, 또 위장 염증 이런 것들이 이제 생겨나는데, 여기에서 질병이 시작되고 또 질병에 걸린 환우들은 찬물을 마심으로 회복이 되지 않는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찬물을 마시지 않고 어떻게 갈증을 해결할 수 있을까? 찬물을 마시지 않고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자극적인 식사를 하지 않고 오히려 몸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능한 식사 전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식사 전에 500cc 정도의 물을 한 식사 한 20-30분 전에 물을 충분히 마셔준다면 식사 후에 갈증이 사라지고 또 찬물을 마시고자 하는 욕구가 사라지고 맙니다. 찬물을 계속해서 사용하는 사람들은 찬물에 어떤 중독된 상태로, 찬물을 마셔야만 하는 상태로 그 몸이 그렇게 지배가 되는데요. 찬물을 마시게 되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몸에 그러한 잘못된 해로운 변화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이 찬물을 피하고 몸을 미지근한 물로 계속 습관을 해 나간다면 건강은 분명히 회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